친구들아, 이제 싸우러 갈 시간이야. 준비해.
전사여, 준비는 됐는가?
적들에게 우리의 능력을 시험해 봅시다.
지금도 더워서 에어컨 틀어놨어요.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 5, 4, 3, 2, 1. 침입자를 물리치자.
빠빠바빠바빠. 재물이네. 그렇지.
네 힘으로는 안 된다.
아, 너무 늦게 긁었다. 되나? 시원하게 긁어버리지.
힘이 다시 생겼.
그래도 더워서 오징어가 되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 <laughs> 뭐하냐?
우리가 기선을 제압했어.
바보.
깔끔한 처치야.
아, 근데 오늘은 너무 심각하게 더워서 진짜 하루 종일 잤어요, 낮에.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그냥 오징어 널린 듯이 그냥 자고 있었어.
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럼 증명해봐라.
힘으로는 안 된다.
신단을 점령해라.
따라라라라라라. 근데 그게 일상이 돼서 히오스 하던 애들은 다 그게 일상이어서 처음엔 힘들었지, 처음에. 근데 사람들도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신단을 점령해라.
이게 익숙해져 버리겠다.
용기사의 힘을 이용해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라.
근데 모든 게임에 낮에 사람 없는 건 좀 당연한 거 아닌가? <laughs> 낮에 막 사람들 일하고 그럴 텐데 불안하냐 이거?
특성을 선택해.
지식이 늘었습니다.
다들 막 일하고 이럴 때잖아요.
흑밭 하나는 이런 식으로
제게 도전을 내십시오.
삼거리 부시에 깔아주면 상대 이동 경로도 보이고.
도전을 받아라.
딴다단다다 따라라라라라라. 탑 위험하네.
제 길은 분명합니다.
<clears throat> 네, 공개해봐. 이제 발리라 상대로 공개가 있으면 많이 편해요.
새로운 시험은 환영입니다.
용둥에서 공벗이 좋기도 하고 여기 삼거리 부시 하나만 깔아둬도 탱커가 편하거든.
특성을 선택해.
영원의 물결 아래 부서지거라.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아깝다.
넌 패배했다.
안 죽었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디에 있습니까?
싸워야 된다.
자네 머리를 너무 많이 흔든 모양이군. 치유의 샘에 가면 싹 나을 거야. 계속 치료해줘.
훌륭한 치료였네.
난 계속 흔들 테니.
도전을 받아라.
카라짐이 공벗이 없으면 발리라한테 아무것도 안 돼서 아무것도 못해서
갑니다. 힘이 다시 생겼다.
만 없으면 빠졌어야 되는데.
후퇴해야겠습니다.
EH님 안녕하세요. 큰일났다 큰일났다. bottom도 졌다.
우리 요새가 폭발했어. 아, 안 돼.
달리라요? 모르겠네. 그래도 큐특 탔네요.
이프로드의 영광을 위해
큐특이 그래도 꽤 무난하지 않나?
용기사가 너희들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영원의 물결 아래 부서지게
특성을 선택해.
오랜만에 열리는 골픽 대전이니 참가하시도록 하십시오, 닌겐.
도전을 내리시.
아, 오, 홀리 퍽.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 큰일 났다.
물러나야겠습니다.
발야구 당해버려.
폭풍이 내리친다.
부의 힘은 네가 차지할 것이 못 된다.
528님 안녕하세요. 네. 오.
전운이 감돕니다. 신들께서 내 몸을 들어 공격하신다. 힘이 다시 생겼다. 이 싸움은 이미 끝났다.
버려야겠다. 아! 공이 잘못 박았다, 진짜.
격합.
아!
죽어버렸네? 죽었어, 죽었어, 죽었다고.
공두개 발리라요? 많이 해? 나 처음 보는데?
<laughs> 응둥벌레 나 처음 보는데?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다시 신들의 뜻을 받듭니다. 전운이 감돕니다.
빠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기다려봐. 16 찍으면 내가 다 풀어줄게.
용기사가 되어 내 가족의 복수를 해다오.
빠라라라라라. 굴단보다 나은 것 같은데? 굴단하면 다 없어가지고.
전운이 감돕니다.
그래요? 이번에 발리라 좀 상향됐다고 다 쓰는 건가? 이거 안 밟으면 탈 텐데.
특성을 선택해.
탄다 얘들아. 저거 탄다.
네 놈들은 불타리라.
수저였구나.
적을 처치했네. 맛있겠다.
아.
저기 있던 요새가 없어졌어.
라라라라라. 죄송해요. 일리단이 밀어버렸다고.
이브 브로드의 영광을 위해
탑도 막아야지. 요즘에 그 뭐지? 귀멸의 칼날인가 뭔가 유튜브 추천에 떠서 보는데 재밌더라고.
저 짐승은 내 남편이 아니다. 이젠 아니야.
하이라이트만 딱 보는데 뭔가 그림체가 마음에 들어. 아, 추천에 떠서 어쩔 수 없이 볼 수밖에 없었다고요.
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추천에 떠버려. 볼 수밖에 없어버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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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와, 진학. 위험하다리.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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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어, 적을 처치해. 맛있겠다.
휴, 아, 아이, 티란데를 긁어야지. 바보야. 아이, 티란데 긁으라고. 큐 줬더니. 이거 하느냐. <laughs>
준비해라, 영웅.
아이고, 바보.
신단이 곧 다시 활성화될 것이다.
바보, 바보. 왜 거기서 꺾어버리냐? 그게 왜 뜰까요? 신작 애니라고 뜬 거 아닐까?
멈추지 마라.
양파님 안녕하세요.
신단을 점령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아니야! 이속이 왜 빠른지 모른다고?
넌 패배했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고치에 들어가 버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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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또 탔냐?
난 가서 치료를 받아야겠네.
그거 읽어봤거든요? 질의응답한 거 읽어봤는데, 밸런스 패치팀은 오래전부터 왜 10% 이거 했냐 했더니 밸런스 패치팀에서 이걸 했었는데 자기네들은 예전부터 이 카메라 시점이 좀 위로 올라갔잖아요.
그 힘이 더는 너의
그때부터 이제 이속 10% 증가한 버전을 테스트하고 있었대요. 근데 이제 계속 바꿔 꼈나봐. 테스트하면서 10% 증가한 버전도 해보고 아닌 버전도 해보고 하면서 계속 바꿔 꼈는데 답답했대. 당연히 답답하지. 이속 10% 증가하는 거 하다가 증가하는 거 하다가 안 하면 당연히 답답하지. 그냥 답답해서 그냥 적용해봤대요. 분명히 하이요. 너무 당연한 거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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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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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호이.
깔끔하게 해치워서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두 명 처치.
오케이.
네 실력은 한참 모자란다. 네 약점이 보인다.
그러니까 왜, 아니 나도 그냥 추측을 해봤을 건데 아니 그럴 거라고 그냥 막연하게 추측한 건데 내 생각보다 훨씬 전부터 그러고 있었다니까 좀 충격이더라.
인생은 이제 안녕이야. 잘 가.
죽겠다. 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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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머지않아 신단이 활성화될 차지할 준비를 해.
대박.
처치했네.
물러나야겠습니다.
맛있겠다.
네 길은 여기서 끝이야.
<laughs> 아나 패치를 안 했던 합리적으로 의심해볼 만한 게 그거밖에 없어서 그렇게 말한 건데,
자네가 진짜 락스타야.
그래 봐야 나는 뭐야, 그래 봐야 나는 몇 개월 전이나 그랬겠지 이랬는데 내 생각보다 기원이 훨씬 오래 전이었어.
적성을 선택해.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게.
용기사는 반드시 존재해야만 한다. 하지만 그게 너일 수 있을까?
전화가 아니라 알람. 10시잖아. <laughs> 10시 알람.
자네가 진짜 락스타야.
하하하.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이속 패치 이번에 Q&A 한 거야. 아, 또 용기사만 훔쳐갈 수 있는데 이렇게 밀면.
제 길은 분명합니다.
뭐야 지진. 뭐야. 그러지마.
훌륭한 치료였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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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몸을 들어 공격해.
안돼.
정확한 공격이.
훌륭한 치유였다. 나의 종이.
4군 너무 아깝다. <laughs> 우리 궁을 너무 갖다가 버렸어.
흐야!
전운이 감돕니다.
훌륭하고.
넌 패배했다.
벗으로는 인기의 벗이 있어요.
새로운 시험을 내리친다. 갑니다.
이거 우리 또 수다 이용해야지 운영 따라갈 수 있는데. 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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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제
와, 하고 개 많은 거 봐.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한.
까비용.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이 싸움은 이미 끝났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한.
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
어서 적의 핵을 파괴해.
뻘짓만 안 하면 돼, 뻘짓만.
아군에게 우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 정도면 됐다. 일단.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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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생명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저기 실력 맛있겠다. 두명 처치.
오라. <laughs> 원펀.
<laughs> 우리가 이겼어. 이제 우린 영원한 친구야.
<clears throat> 발리라 힘이 쭉 빠져버리니까 이길 수밖에 없구만. 16레벨 정화 나온 순간부터 그냥 질 수가 없지. 이기는 거는 정해진 거였지.